이상하다. 내 직감으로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이거. 간다. New game.
Factory tours at just two ninety-nine a person. An entire hour in the most magical toy factory on earth. What are you waiting for? Come visit the factory.
나 여기 공장 안에 들어가서 쇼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영상이 벌써 맛이 갔는데? 아니, 무섭게 진행해줘? 아니면 그냥 담담하게 진행해줘? 아이, 조절 가능하죠. 솔직히 별로 안 무서워요 이거. 어? 어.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Well, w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quality toys and excellent child care.
뭐, <laughs> 못 알아듣겠어. 공포다 이거.
We also
저 뭐라고 했는지 해석 가능하신 분? 아, 침입자 감지 그게 있으니까 알아서 튀어라. 오케이. 너 또 영어 할 거지? 어, 고무고무 팔. 뭐야, 사람 목을 뜯을 수가 있어? 음. 아, 근데 게이지가 있구나. 오케이. 네, 들어가. 지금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연출한다는 건 당장은 무섭지 않다는 거예요. 당장은 죽을 일이 없다는 겁니다. 좀 이따 죽음. 왜냐면 공포 분위기 바로 연출해놓고 나서 바로 나타나서 뭐 죽으면은 무서워할 시간이 없잖아? 야, 이거 팔았으면 회사 안 망했다. 와, 미친. 이런 걸 두고 나서 인형을 팔 생각을 했다고? 망할 만했네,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망, 망할 만했어. 아, 그래요? 저 직원이 전부 실종돼서 망했다고? 직원이 전부 다 실종됐으면 새로운 직원을 고용했으면 되는 문제 아니었을까요? 에이, 공포가 아니라 퍼즐 게임 아닌가 이거? 깜짝아! 이제 나타날 것 같은데? 슬슬? 지금 분위기 어느 정도 조성 끝났고.
장난감 없이는 떠날 수 없다. 됐다. 나가자. 상하다. 내 직감으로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이거. 나올 것 같았어. 아... 얘는 그러면은 죽었네? Don't let them inside. Inside. 아니, 놀랬어요. 놀랬는데 그냥 소리를 안 질렀을 뿐이지. 파워를 뺀다. 아니야, 파워를 빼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이쪽 위로 올라와서 도망친다. 또 안 되는 것 같고, 양옆에 문으로 도망친다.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어... 아까 전에 근데 얘 들어오고 나서 문 닫히지 않았나? 우회해서 돌아가는 것도 안 될 텐데. 아이, 나. 아, 문이 닫혔잖아? 아, 이거. 아, 나 이런 거 소름 돋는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뭘 또 이걸 이제 발견하다니야. 아니, 이제 발견했으면 됐지. 와우! 야, 얘 되게 빨리 다가온다. 너 사기치는 것 같다. 우! 얘 좀 빠른데요? 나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어? 야, 이 미친놈아! 쫄아가지고 반대로 갔잖아.
야, 이거 어떻게 해? 그냥 뛰어내려? 아, 나. 아, 뭐야, 이거 막아놓고 와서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 여기부터 다시야. 아오. 야, 꺼졌으면 좋겠다, 너. 날아오는 속도 존나 빠르네. 달리기 제한 있나? 아, 소름 돋아. 나 또 죽을 것 같아. 어우! 야, 무조건 자동으로 열리는 게 맞구나, 이건. 나 지금 못 뛰어다니고 있는 것 같아. 죽었니? 됐어. 아, 소름 돋아요. 나 이런 추격전 너무 심장 아파서 하기 힘들어. 좋아. 그래도 일단 넘겼어. 오, 검정 테이프.
Final log. In relation, experiment one out in relation to him. His absence was a flaw in the scientific process, which should have under no circumstances.
이게 제일 무서워. 나만 다른 세계에 떨어진 것 같아.
Future experiments will need to be contained and disposed beneath us, understand it or not.
아,
End of
저 인형을 단종시키려고 했더니 저 인형이 화가 나서 사람들을 죽이는 거래요. 아니, 내가 못 알아들어가지고 마음속으로 지어내봤어. 대충 그런 스토리겠지 뭐. 무섭구만. 게임이 굉장히 공포구만.
안녕.
행복을 전하는 이클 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이클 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